네, 안녕하세요. 저는 소소소컴입니다. 자, 제가 요즘 영상 3일째, 4일째인가? 안 올리고 있는데요. 요즘에 저희 학교에서 축제가 열려가지고 지금 축제 준비로 바빴거든요. 이제 오늘 제가 드디어 축제 준비를 끝내고 오늘 시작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1인 1영상 아니면은 2일에 1영상 이렇게 올리거나 좀 어느 날은 특별하다 라는 날은 제가 아마 영상을 하루에 3번 올리지 않을까라 생각 중입니다. 뭐 특별한 날은 약간 동영상이 많이 밀렸거나 약간 쉬는 김에 많이 찍어두는 경우에 그렇게 올릴 거고요. 그리고 제가 영상을 자주 자주 올리지 못할 수도 있으니까 조금 기다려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학교 준비를 할 때 그거를 영상을 찍으려고 가져갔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그거는 좀 아닌 것 같고 해가지고 이제 제가 다시 영상을 지금 영상이 마땅치 않아요. 게임 영상이 지금 하나도 없어요. 다 올렸거든요. 하여튼 또 새로운 영상을 가지고 제가 다시 찾아가겠습니다. 저 그리고 유튜브 이름을 바꿀 거라 생각 중입니다. 아직 바꿀 거는 아니고요. 이게 유튜브 이름을 바꾸려면 90일, 아니 90일이 아닌가? 맞나? 모르겠네. 90일 정도가 지나야지만 이름을 바꿀 수 있어서 현재 지금 바꾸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유튜브 이름을 갑자기 바꾸더라도 이게 무슨 채널이지? 하고 한번 딱 눌러보시면은 어떤 영상이 담겨 있는지 알 수 있으니까요. 꼭 한번 찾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까지 쏘쏘쏘 컴이었습니다.